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서구 노인문화센터 풍물강사 김영의 인사드립니다. 벌써 7강의 시간이 됐습니다. 강의 시간이 짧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이를 가지고 배워보기 쉽게 그럼 하고 있는 장단이니까요. 잘하고 모든 것을 떠나서 여러분들이 야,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여러분들 열심히 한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고음하면서 하면은 더 경쾌하죠. 자, 그러면은 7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6강 시간에 자진모리 삼채 변주 우리가 진법도 하는데요. 삼채도 우리가 기교한 장단이 수도 없습니다. 수도 없는데요. 여러분들 제일 따라 하기 쉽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장단만 이렇게 간추려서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같이 어울리면서 설명이 드려야 하는데 그렇게 설명드려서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이해해 주시고 따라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6강의 마지막 했던 장단을 덩궁 쿵따쿵 두 번으로 끝냈는데요. 덩궁 쿵따쿵이 네 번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그 원형으로 돌면서 연풍대락에서 도는 장단입니다. 도는 장단. 그냥 할 수도 있지만 돌면은 이게 굉장히 좋은 장단이에요. 예, 우리가 연풍대 돌기라고 해서 도는 장단. 그래서 덩궁 쿵따쿵 한 번 할 때 한 바퀴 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 번 하면은 굉장히 어지럽죠. 그래서 두 번만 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고 난 뒤에 다시 삼채로 치면 됩니다. 네. 예. 덩궁 쿵따쿵 두 번 하고 삼채로 가겠습니다. 덩궁 쿵따쿵 덩궁 쿵따쿵 덩궁.
예, 그래서 꽹과리 신호 듣고 우리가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꽹과리 정말 다시 휘몰로 가서 마무리하든지 여기서 그냥 마무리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꽹과리와 징, 장구, 북 네 가지 악기 가지고 사물놀이, 그래서 사물놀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풍물놀이는요, 거기서 소고도 들어가고 또 아니면은 잡색, 상모도 돌리는 사람, 뭐 잡색놀이, 섹시, 할멈 무지하게 많이 나오죠. 그런 것들 광중이 보면은 신명나게 그런 되는 장단이 풍물놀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당놀이라고도 해요. 마당. 그래서 풍물놀이 같은 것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좋은데요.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하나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떤 식으로 가냐면요, 별달거리. 그래서 별달거리 여러분들이 쳐보신 분들은 알지만 우리가 공통입니다. 그래서 별달거리 치다가 중간에 보면은요, 고음이 있습니다. 사설이요. 하늘 보고 별을 따고 땅을 보고 농사 짓고 해서 반장단입니다. 그게 우리가 그러면 반장단 뒷장단을 치고 가든지 앞장단을 치고 가든지 그거는 나름입니다. 그래서 보통적으로 앞장단을 치고 뒷장단에다가 넣습니다. 그래서 덩덩 쿵따쿵 쿵따 쿵따 쿵따쿵, 그죠? 끊으면 휘몰이죠. 덩덩 쿵따쿵 덩덩 쿵따쿵 쿵따 쿵따 쿵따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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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쿵따 쿵따쿵. 예, 치면서 잘 들어봐요. 덩덩 쿵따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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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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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그죠? 예, 대한민국 공통입니다. 이게. 이거는 어디서든 이렇게 많이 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장단이요. 애들한테도 맞는 장단, 어르신들한테도 맞는 장단. 그래서 다시 한번 천천히 쳐볼게요. 여러분들 따라서 해봐요. 덩덩 쿵따쿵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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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그렇죠? 그래서 꽹과리가 신호를 주면요, 마지막 장단 오고 이 장단 딱 끝나고 난 뒤에 우리가 하늘 보고 별을 따고 반장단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마지막 장단 오고 꽹과리가 신호 줬다고 생각하고 하늘 보고 별을 따고 땅을 보고 농사 짓고 올해도 태풍이요 내년에도 풍년일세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대낮같이 밝은 달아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네를 비춰주네. 이런 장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설 있는 장단이다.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풍년을 기원하면서 부르는 우리가 사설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늘 보고 별을 따고, 그래서 빨리 하면요, 굉장히 경쾌합니다. 좀 빨리 한번 해볼게요. 내가 여러분들이 그렇게까지 한번 따라오게 그럼 해볼게요. 하늘 보고 별을 따고 땅을 보고 농사짓고 올해도 태풍이요 내년에도 풍년일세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대낮같이 밝은 달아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네를 비춰주네. 이렇게 하는 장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장단은 여러분들이 같이 대면해서 이렇게 배우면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따라갈 수 있게 그럼 만들겠지만, 이렇게 또 이 방송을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따라서 못 하셨는지 했는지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못 했으면 다시 보고라도 꼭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장단은 우리가 이제 8강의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7강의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것이 별달그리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은요, 우리가 동살풀이라고 하죠. 민요 올 때는 동살풀이 장단 뭐 하지만은, 그러면은요, 우리가 보면은 오방진, 진오방진으로 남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오방진, 그래서 진호방진, 그래서 동살풀이 겸용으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작은 도움이라도 됐으면은 충분히 이해하시겠지만은 작은 도움이라도 됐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7강의 이것으로 마치고 8강의 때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